단발을 해버렸습니다. 결국.
뭐야? 아니, 잘랐어? 진짜 잘랐어? 잘 어울린다.
예뻐?
침대로 와.
짠! 오늘은 강산이는 방에서 지금 자고 있고 좀 이따가 아마 일어나서 본가를 갈 거예요. 저도 오늘 본가를 가는 척, 척 미용실을 갈 겁니다. 미용실 가서 톤 다운 할 것 같아요. 아예 흑발은 나한테 안 어울린다고 해서 못할 것 같고 톤 다운하고 단발도 하고 싶은데 상담 받고 나서 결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강산이 몰래 미용실 가서 변신, 짠! 변신하고 오기입니다. 아, 단발도 진짜 해보고 싶은데 지금 아니면 언제 하겠어. 이렇게 딱.
여기 왔습니다.
네. 짠! 이렇게 단발을 해버렸습니다. 결국. 어색해 죽겠다 진짜. 아니, 내가 스물, 이십오 년 살면서 첫 단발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짧게 잘라버렸어. 똑단발로. 그래서 너무 뒷목이 간질간질하고, 네, 그렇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샤라라 샤라라 이런 느낌? 슝 슝 슝 이렇게 <laughs> 너무 가벼워. 이렇게 어? 머리가 원래 이렇게 가벼운 거였나? 싶을 정도로 너무 가볍네요. 아무튼 이제 강산이는 이 사실을 단 하나도 모르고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 내가 이십오 년 동안 단발을 한 적이 없으니 강산이도 내 단발을 본 적이 없거든. 그래서 어떤 반응인지 사실 저도 너무 궁금해요. 막 내가 예상해볼게. 내가 딱 이강산이 딱 들어온다? 그러면은 날 보고 헉! 뭐야? 뭐야? 재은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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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 그러면 저희는 강산이를 기다리는 걸로 합시다. 스파이더맨. 이제 강산이가 본가에서 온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딱 들어오는 위치 딱 여기 설치하고 강산이의 표정을 한번 보자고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얼마나 깜짝 놀랄까. 진짜 완전 솔직히 지금 다른 사람 같지 않나요? 내 생각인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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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짜라란따. 왜? 왜?
뭐야?
뭐야?
아니, 잘랐어? 진짜 잘랐어?
어때?
어?
어때? 어때? 어때?
언제, 언제 갔어? 미용실? 언제 갔어?
오늘.
아니, 그러니까 언제?
오늘.
어? 아니, 그러니까 언제 갔는데?
오늘 집에 안 가고 미용실 갔다 왔어.
왜 갑자기 단발을 했을까? 아, 아, 진짜 궁금해서.
아니, 왜?
어?
왜?
아니, 잘, 잘 어울리는데.
어때? 상상도 못했지?
어. 아니, 상상을 못하는 걸 떠나서 생각을 안 하고 있었지, 애초에. 이런 생각을.
음.
잘 어울리는데?
진짜?
어.
예뻐?
근데 너는 왜 미용실 갈 때마다 나를 그렇게 속이니, 재현아?
재밌잖아.
와.
진짜 개 깜짝 놀랐어?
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닌데.
아이. 근데 다른 사람 같지?
어. 아니, 네가 요즘 단발 얘기를 해서 좀 안 온다 했잖아, 결국.
머리 색깔도 그렇고. 맞지? 그건 네 속이려고 한 얘기지.
잘 어울린다.
예뻐?
침대로 와.
<laughs> 뭐라고? 미친놈, 미친놈. 뭐야 이건?
엘에이 갈비랑
나 엘에이 갈비 너무 좋은데. 이건 뭐야, 전?
육전이랑 김.
우와.
이거 소금 안 친.
이거 간장 찍어 먹으면 개맛있잖아.
어, 그거.
와, 대박, 대박.
맛있겠다.